안녕하세요, 켄쉬입니다. 음, 저는 개인적으로 흑백으로 그리는 그림을 좋아합니다. 어떤 색을 써야 하는가에 대한 부담이 없이 즐겁게 그릴 수 있거든요. 그럼 한번 짧은 설명 들으시면서 영상 보도록 할게요. 자, 흑백 그림이라고 검은색과 흰색 단 두 가지 색만 사용하는 것은 아니고 흰색, 회색, 검은색이 기본이지만 단지 색깔이 없다는 것뿐이지 여러 가지 단계의 색이 들어갑니다. 자기가 좋아하는 브러쉬를 고르시고 애플 펜슬의 필압을 이용해서 그려봅시다. 저는 이번 그림의 러프는 포도나무 목탄 브러쉬를 사용해 봤습니다. 처음 써봤지만 소묘 그림 느낌도 나고 아주 좋더라고요. 스케치로 시작하시는 분들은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사용하는 필압 곡선을 다시 또 보여드릴게요. 왼쪽 상단 몽키 버튼, 다음 설정, 압력 곡선 편집에 있으니 꼭 저처럼 이렇게 하실 필요는 없고 참고만 하셨으면 좋겠어요. 완만한 곡선이 되도록 본인한테 맞춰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우선 흑백 그림의 장점은 컬러가 있는 그림들보다 명암에만 신경을 쓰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초보분들이 처음 그림 그리실 때 흑백 그림으로 많이 그려보시면 색이 있는 그림보다 그림자의 어두움과 빛 표현할 때의 밝은 부분에 대한 이해가 생기실 거예요. 단 언제나 말했듯이 백 퍼센트의 흰색, 백 퍼센트의 까만색은 사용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거기 당신, 네, 당신 말이에요. 눈 그릴 때 또는 콧구멍 그릴 때 까만색 쓰는 당신, 자꾸 까먹는 당신. <clears throat> 그리고 그림 그리고 싶은 원본 소스를 구했는데 이게 컬러다? 그럴 때는 편하게 마법봉을 누르시고 채도만 빼서 그리시는 방법도 있어요. 원본을 흑백으로 만들어 버리는 거죠. 또 흑백 그림의 단점이 있는데요. 그건 바로 색이 없는 그림을 많이 그리게 되면 나중에 채색할 때 색을 선택하는데 어려움을 겪게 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렇기에 흑백 그림도 그려보고 컬러 그림도 그려보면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그림을 그려보세요. 저도 가끔 흑백 그림을 그리면서 컬러에 대한 스트레스 없이 즐겁게 그리고 있어요. 제 영상들 보시면 가끔 흑백 그림 있죠? 다 이런 이유에서예요. 흑백 그림을 아직 안 그려보셨나요? 오늘 저녁은 따뜻한 커피 한 잔 옆에 놔두시고 분위기 있는 노래 들으면서 혼자 멋있는 척, 우아한 척, 예쁜 척 하면서 그림 그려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